안녕하세요. 매주 마감하고 있는 웹툰 작가 마감인생입니다. 오늘 지금 기기 변경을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신티크 있죠? 어, 신티크 이십칠 큐에이치디라는 모델을 쓰고 있었는데 연말에 어, 좀 괜찮은 조건이 나와서 어, 이번 기회에 신티크도 업그레이드를 하고 컴퓨터를 새로 맞추려고 합니다. 지금 피씨를 제가 아는 작가 형에게 좀 싼 값에 업어와서 한 삼, 사 년 정도 썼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번쯤 어, 업그레이드 해줄 때가 되기도 했고. 안돼. 아, 아, 뭐야, 왜 멈춰?
장비를 정지합니다.
이거 뭐야?
정지하겠습니다.
아, 미치겠네.
안 되잖아.
왜 응답이 없니?
어, 정, 정지가 안 돼. 정지시킬 수가 없어. 안 돼.
어쨌든 제가 지금 이 쓰고 있는 신티크보다 좀 더 상위 기종으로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근데 어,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어, 선택해야 될 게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선택하는 과정을 어, 여러분들에게 좀 공유하면서 어, 어떤 기준과 어떤 고민으로 어, 이 옵션을 선택하게 됐는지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고 있는 한에서는 어, 최저가보다 좀 더 싸게 물건이 나와서 일단 제가 주문을 하려고 하고요. 여기서 보시면은 어, 구매 모델 있죠? 여기 여기 십육 인치, 이십이 인치 노멀 모델이죠? 두 개. 이 밑에 세 개는 이제 들고 다니는 거, 노트북형 모바일 스튜디오 프로라고 해서 어, 이제 들고 다니면서 쓸 수 있는 그런 모델인데, 저는 이제 들고 다니면서 쓸 일이 없고요. 어, 요, 요, 요 세 개 중에 봐야 되겠죠? 프로 라인 세 개 중에 십육 인치, 이십사 인치, 이십사 인치인데 이유는 모르겠는데 삼십이 인치는 빠졌어요. 어쨌든 십육 인치는 저는 쓰지 않을 거고요. 이십사 인치가 딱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것과 이것의 차이는 어, 딱 두 가지죠. 터치냐 터치가 아니냐. 하지만 저는 터치는 거의 쓰지 않기 때문에, 있어도 끄고 쓰기 때문에 신티크 프로 이십사 모델을 살 거고요. 구매는 하나, 한 대를 살 거고요. 요게 중요합니다. 요게 두 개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보통은 전용 스탠드를 사용을 해요. 그래서 제가 저 이번에도 전용 스탠드를 사야 되나 하고서 좀 알아보니까 스탠드가 조금 별로라는 의견을 꽤 봤어요. 그래서 이거 대신에 flex arm 선택을 했고요. 일단 스탠드와 arm의 가장 큰 차이는 스탠드가 좀 더 고정력이 좋고요. 그 다음에 보기에도 좀 멋있어요. 되게 단단하게 지지해주는 느낌을 받고, 그 다음에 선정리도 그렇고 뒤에서 봤을 때도 좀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안정감도 있고요. 그런 장단점이 있고요. arm 같은 경우에는 이제 flex arm이라고 써있긴 한데 그냥 모니터 arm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게 지금 스탠드가 가격이 더 비싸고 arm이 조금 더 가격이 싼데, 그렇다고 이 이 arm 가격이 절대적으로 싼 게 아니에요. 이게 판매 가격이 오십만 원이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모니터 arm 가격이 지금 명품이라고 하는 것도 거의 이십만 원, 좀 고중량을 한다고 해도 이십만 원 후반대, 삼십만 원 초반대인데 오십만 원대라는 건 엄청나거든요. 이걸 고르게 된 이유는 책상을 좀 이번에 인치를 좀 낮추면서 최대한 넓게 쓰고 싶기도 하고, 이 스탠드를 쓰면은 밑에 부분을 완전 다 차지하기 때문에 이 아래 부분에 이제 공간이 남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flex arm을 써서 밑에 공간을 좀 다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활용면에서 flex arm을 선택을 했고요. 물건이 오면 자세히 또 말씀을 드리겠지만 flex arm이 오십만 원이면 비싼 게 맞긴 한데, 그러니까 어고트론 arm이랑 거의 똑같더라고요. 제가 그 에이치엑스 모델이 있는데 그게 고중량 모델이거든요. 그 모델이랑 제가 보기에는 오이엠인 것 같아요. 거의 똑같이 사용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브라켓을 따로 사야 돼요. 이 일반 그냥 다른 모니터 arm을 쓰게 되면은, 제가 모니터 arm이 지금 여유분이 좀 있는데 어쨌든 브라켓을 사면은 브라켓이 십만 원이 넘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와콤에서는 왜 이거를 대체 그 VESA mount 규격으로 하지 않고 전용 무슨 브라켓을 이거를 구매하게 유도한다고 밖에는 볼 수밖에 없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어 놨는데, 에이치엑스 모델이 꽤 비싸요. 삼십만 원 초반대고 거기다가 십만 원을 더하면은 거의 사십만 원에 가깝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이것도 나름 나쁘지 않은 선택지인 것 같다 라고 해서 이것을 선택하게 됐습니다. 아, 하고 이제 제출하겠습니다. 어씨, 아, 이거 뭐야, 트랙터가 있는? 아, 이러 너무 어려운. 아, 주문이 완료됐습니다.
일단은 거의 삼백만 원 가까운 기기이고, 제가 이 의자 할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핸드폰도 그렇고 뭔가 생활 밀착형 물건들 있죠. 저는 이제 웹툰 작업을 하니까 어 이런 피씨라든지 신티크라든지 뭐 이런 것들에다가 투자를 하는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해요. 피부에 닿고 가장 많이 사용하고, 이번 기회에 아주 키보드나 마우스 등등 해서 다 전체적으로 한번 배치도 좀 바꿀 예정이고, 어쨌든 오자마자 당장 설치는 못할 것 같고요. 마감 중이라서 봐서 최대한 세팅하는 대로 또 영상을 만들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요거를 아까 옵션대로 주문을 했고요. 도착하면은 flex arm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장단점에 대해서 한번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감하세요.
한평생이 지난 후.
신티크를 가장 싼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썰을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액정 타블렛 구매 고객 대상 보상 판매 이벤트를 한다고 이렇게 떠서 최대 오십만 원 캐시백이죠. 어, 그래서 이제 가지고 있던 타블렛을 업그레이드 하라고 이렇게 푸시를 넣어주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거냐면은 제가 지금 신티크를 구매를 했잖아요. 그 구매를 한 후에 온라인에서 신청서를 작성하면은 반납 제품을 이렇게 쓸 수 있는 종이를 보내줍니다.
보이시죠? 액정 타블렛 보상판매 신청서, 이런 것들을 써서 이 신청서와 물건을 같이 보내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게 인정이 되면은 현금 캐시백을 돌려주는 시스템인데, 제가 가지고 있던 잘 쓰지 않던 갤럭시 탭, 아이패드, 뭐 타블렛 피씨 다 봤는데 이게 되게 좋았던 점이 뭐냐면은 어떤 기기든지 상관없이 제가 지금 이십사를 샀다고 치면은 기기의 가격과 고장 유무와 상관없이 이 가격을 캐시백을 해준다는 거예요. 이거를 보내던 지금 뭐 아이패드 프로를 보내던 뭐 에어를 보내던 사십오만 원을 다시 현금으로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펜타블렛을 보내면 이십만 원을 받을 수 있고, 어, 여기서 보면은 보상품 온라인 신청 있죠. 어떤 걸 넣는지 잠깐 보자면은, 아, 이미 응답에서 나오지가 않네. 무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 연말에 이렇게 십일월 일일부터 연말까지 하는 행사인데, 이렇게 하면은 상금액에서 내년에는 또 어떻게 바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저는 이번에 딱 바꿀 타이밍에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까지 있어서 이걸 이용해서 사십오만 원 현금으로 다시 받을 예정입니다. 타블렛은 진짜 저희 아들이 거의 뭐 유튜브 머신이랑 뭐 간단한 타블렛으로 해야 될 만한 해야 되는 거를 보니까 이천십육 년에 샀더라고요. 샀다기보다는 이거 약간 통신사에서 핸드폰 살 때 그 무슨 상품에 같이 들어있던 거라서 이거를 거의 기계, 기계값을 거의 공짜로 샀던 기기거든요. 이거 지금 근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느려요. 뭐 하나 실행시키면은 안드로이드가 다 그렇듯이 정말 느리거든요. 그렇게 느리다 보니까 지금 아이패드가 따로 있고 그래서 안 쓰게 되더라고요. 버려야 되나 지금 어떻게 처분해야 되나 고민하고 있었는데, 아 진짜 늦다 이거. 이번 좋은 기회에 신티크를 위해 한 몸 던지는 갤탭에 박수를 보냅니다. 그동안 고생이 많았습니다. 백업 초기화, 디바이스 전체 초기화, 모두 삭제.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이 기기 덕분에 정말 우리 아들이 침을 묻히던 밥을 던지던 보다가 기침을 하던 아무 부담 없이 써줄 수 있게 해줘서 정말 고마웠습니다. 이 기기는 정말 보시면 진짜 전투용으로 썼거든요. 들고 다니면서 가볍기도 하고 액정 필름도 붙여 있어가지고 액정도 거의 새 거고, 휴, 이렇게 또 한번 불살라 가는군요.
저울에 택배 상품을 올려놓으세요. 상품을 내리시고 운송장 출력 버튼을 누르세요.
편의점 택배를 이용해서 택배를 보냈습니다. 와콤에 무사히 전달이 되면은 확인을 거치고 입금이 된다라고 다른 블로그에서 보긴 봤는데, 신티크가 한두 푼 하는 게 아니다 보니까 이 정도면 거의 중고 신티크를 판 가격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제가 쓰던 신티크도 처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두 가지를 생각하면은 백만 원 정도는 이제 싸게 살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된 셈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 날씨가 풀려가지고 안 보이네? 여기 물이 이렇게 올라오네. 날씨가 풀려가지고. 형, 저희 크로마키에다가 형 거 올라갈 거랑 두 번 사는 프로듀서 이런 거 같이 올리면은, 아, 씨, 많이 올라왔다.